신민서 모의 수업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칠 반 일어날까요? 아침인데 왜 이렇게 다들 졸려요? 어젯밤에 뭘 했길래 다들 졸리지? 일어나, 일어나. 혁진이 일어나고. 자, 현주도 일어나. 정현이, 어, 오늘 정현이 오늘도 예뻐. 어머, 너무 예쁜 옷 입고 왔다, 명숙이. 와, 다들 일어나. 자, 다들 너무 졸리죠? 요즘 시험 기간이라 그런가 봐요. 오늘 우리 아침 일 교시 수업 음악으로 활기차게 한번 오늘 하루 열어봅시다. 알았죠?
네.
자, 우리 칠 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 대단원 음악으로 이야기해요 시간에 이 소단원 몸으로 표현하는 음악 수업 듣고 있어요. 자, 그러면 잠도 깰 겸 우리 지난 시간에 무엇에 대해 배웠는지 퀴즈를 하면서 한번 어, 잠 좀 깨봅시다, 우리. 오, 저번 시간에 우리 뭐에 대해서 배웠죠? 시진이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음, 맞아요, 맞아요. 사분음표가 기준이 되는 박자를 배웠어요. 저번 시간에 시진이가 제일 재밌어 했거든요. 그래서 잘 기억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사분음표가 기준이 되는 박자를 배웠는데 그 종류가 세 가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막 박수도 치면서 배웠단 말이죠. 그 종류 세 가지가 무엇인지 얘기해 볼 친구가 있을까요? 정현이가 얘기해 볼까요? 맞아요. 사분의 사 박자, 사분의 삼 박자, 사분의 이 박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칠 반 친구들 선생님이 박자 박수 알려줬었죠. 사분의 사 박자는 하나, 둘, 셋, 넷. 맞아요. 사분의 삼 박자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분의 삼 박자가 잘 기억이 안 나는구나. 이거 도형 보면서 잘 해봅시다. 사분의 이 박자는 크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박자 박수 치면서 몸으로 박자를 익혀봤어요. 자, 우리 칠 반 친구들 어제 뭐 하느라 늦게 잤는지 알겠다. 다들 드라마 보느라 늦게 잤죠? 아, 그럴 줄 알았어.
네.
우리 칠 반 친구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드라마 한 장면을 준비했는데 이걸 보면서 오늘 우리가 무엇에 대해 배울지 한번 추측해 봅시다.
음, 왈츠를 춘다고 생각하시면 어때요? 쿵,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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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자, 드라마 잘 봤나요? 재밌죠?
네.
아, 그러면 어, 드라마 속에 회전문이 나왔는데 회전문이 어떤 리듬으로 돌아가는지 기억나는 친구가 있을까요? 혁진이가 말해볼까요?
왈츠 리듬이요.
맞아요. 쿵짝 짝 리듬 하면서 돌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면 주인공들은 어떤 춤을 췄었죠? 혁진이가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왈츠요.
맞아요, 맞아요, 왈츠. 이쯤 되니까 오늘 우리가 무엇에 대해 배울지 알겠죠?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어, 뭐 할 거니까 책상을 이렇게 치우고 가운데 앉아달라고 했는데 다들 오늘 왜 이렇게 모이라고 했는지 알겠죠? 맞아요. 오늘 우리는 왈츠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학습 목표 두 가지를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첫 번째, 왈츠 리듬 특징 세 가지를 말할 수 있다. 두 번째, 왈츠 음악에 맞춰 왈츠 리듬을 몸으로 표현할 수 있다. 맞아요. 오늘 우리는 왈츠 리듬 세 가지, 특징 세 가지를 말할 수 있을 거고 또 왈츠 음악에 맞춰 왈츠 리듬을 몸으로 직접 표현해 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책상을 치우고 가운데 모인 거겠죠. 그래서 요원들, 우리 오늘 활동 두 가지 할 겁니다. 먼저 왈츠를 배우고 왈츠를 쳐볼 겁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활동이에요. 그래서 왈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우리 왈츠 음악 들어본 적 있어요, 여러분? 약간 생소하죠? 그래서 어, 왈츠의 왕이라고 불리는 슈트라우스의 왈츠 음악 Artist Life랑 봄의 소리 왈츠를 듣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 자유롭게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먼저 일 번 Artist Life예요. 자, 그리고 이 번. 음. 자, 어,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 한번 다인이가 얘기해볼까요?
세박이에요.
네. 오, 맞아요. 세박이에요. 세박이, 이, 이, 세박이에요. 세박. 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명숙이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잘 모르겠는데요.
음, 맞아요. 되게 나비 같은 느낌이 들고 우아한 느낌이 났어요. 맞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다인이의 말대로 왈츠는 사분의 삼 박자. 사분의 삼 박자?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었죠? 맞아요. 그래서 왈츠의 리듬은 세 박자 계통의 춤곡이고 항상 첫 박이 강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분의 삼 박자 박수를 어떻게 쳤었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제 이해가 되죠? 그래서 왈츠 리듬을 어, 이렇게 손으로 지휘를 표현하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왈츠 리듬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그럼 왈츠가 도대체 뭔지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먼저 왈츠는 십팔 세기 말 오스트리아와 독일에서 발생한 경쾌한 춤 음악이에요. 두 번째, 왈츠라는 용어는 어, 돌다라는 독일어 베르친에서 파생되었다고 해요. 아, 왈츠는 오스트리아와 독일에서 발생했고 어, 왈츠라는 용어는 돌다라는 단어에서 파생되었구나. 다들 기억할 수 있겠죠?
네.
오케이. 자, 했으니까 이제 두 번째 활동입니다. 왈츠 스텝 직접 배워볼까요? 아까 선생님이 여러분 깨우면서 학습지 나눠줬어요. 다들 보이죠?
네.
직접 학습지 보면서 왈츠 스텝 한번 따라해 볼게요. 먼저 스텝 일입니다. 자, 첫 박에 오른발 앞으로 쿵. 둘째 박에 왼발 앞으로 짝.
셋째 박에 오른발 붙이면 짝! 그래서 하면 쿵, 짝, 짝이 되겠죠. 자, 어때요? 괜찮죠? 쉽죠? 두 번째 스텝입니다. 이번엔 왼발이 뒤로 갈 거예요. 왼발 뒤로 가면 쿵! 둘째 박에 오른발 뒤로 가면 짝! 셋째 박에 왼발을 붙이면서 짝! 그래서 하면 쿵, 짝, 짝! 이렇게 됩니다. 다들 어때요? 굉장히 쉽죠? 그럼 우리 두 개를 합쳐서 왈츠 스텝을 해볼 건데 어, 느리고 빠른 왈츠 음악에 맞춰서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울의 움직이는 성 오에스티 한번 맞춰볼게요. 여기서 뭐 이상한 거 많이 보죠? 그러니까 컴퓨터가 느려지지. 다들 게임 다운받으면 안 돼요, 컴퓨터에. 너무 느리다. 왜 그러지? 자, 이거 기다리는 동안 잠깐 스텝 빨리 복습하고 있을까요? 어, 오른발이 뒤로 가면서 쿵, 아, 오른발이 앞으로 가면서 쿵, 그 다음에 다시 왼발 오른, 올라가, 올라가면서 짝! 어, 다들 잘하고 있어요. 드디어 됐다. 자, 이제 됐으니까 한번 쳐볼게요. 해볼게요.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오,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빠른 리듬. 이건 진짜 미션이다. 할 수 있겠죠? 우리 칠 반 축제에서 춤 일 등 하지 않았어요? 그럼 할 수 있어. 해볼게요. 당황하지 말고. 셋, 넷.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쿵, 짝, 짝, 쿵, 짝, 짝. 우! 아, 역시 우리 칠 반은 춤신 춤망이 모인, 어, 반답게 잘할 줄 알았어. 그럼 이제 조별 발표입니다. 선생님이 왈츠 리듬을 이용한 대중가요 세 곡을 들고 왔어요. 각자 원하는 곡을 선정해서 한 곡당 열 명의 팀원이 모일 겁니다. 우리, 어, 칠 반은 삼십 명이니까 딱 떨어지겠죠? 어, 그래서, 어, 전 시간에 배웠던 사분의 삼 박자 박수와 왈츠 스텝을 이용해서 조별로 곡을 표현하여 발표해 볼 겁니다. 자, 그럼 곡을 먼저 들어봐야겠죠? 우리 시진이가 가장 좋아한다는 엔시티의 노래를 준비했어요. 들어볼까요?
굉장히 아름답죠? 어때요? 듀엣곡이 되게 아름답게 느끼지 않았어요? 왈츠의 리듬이란 이렇게 아름다운 대중가요로도 표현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음악 들어볼게요. 두 번째 음악은 아까 우리 그, 어, 우사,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드라마 봤었죠? 거기 오에스티를 선생님이 준비했어요. 그거 들어볼게요. 이 곡도 굉장히 동화 같고 아름답습니다.
초조한 햇살이 오는 사이 어깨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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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아름답죠? 마지막 곡은 제가 혁진이가 가장 좋아하는 가수가 이하이라고 알고 있는데 맞죠? 이하이의 Only라는 곡을 준비했어요. 이 가사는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눈물 나요, 진짜.
No, I believe
네, 이렇게 다 들어봤습니다. 자, 칠 번 모여볼까요? 원하는 곡 앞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곡 앞으로 모여주세요. 오, 다들 어떻게 이렇게 딱 맞게 떨어지지? 자, 그럼 이제 십오 분의 시간을 드릴 테니 한번 창작해봅시다. 시작! 자, 창작 시간이 가고 있어요. 자, 어, 시즈니조는 어떤 점과, 어떤 점이 어려워요? 아, 박수. 박수는 이거 어때요? 앞부분이 좀 서정적이니까 앞부분에서 박자 박수를 넣고 뒷부분에 리듬을 표현해봅시다. 혁진이조는 어때요? 노래 너무 마음에 들어요? 동화 같죠? 그러면 동화 같은 이런 나비 같은 동작을 넣어보는 게 어떨까요? 너무너무 좋다. 자, 여러분 십오 분의 시간이 끝났습니다. 발표를 해볼 건데 각자 다른 조의 왈츠를 보고 좋은 점을 이야기해주세요. 자, 시즈니조. 오, 역시 엔시티 완전 광팬답게 듀엣곡이라 남자 학생, 여자 학생이 조를, 팀을 나눠서 이렇게 아름다운 그 왈츠 춤을 춰줬어요. 너무너무 좋다. 박수! 자, 이번엔 혁진이조. 와, 선생님이 동화 같은 곡이라서 동화 같은 나비 날개짓 이런 거 넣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어, 왈츠 스텝을 하면서 손동작까지 하니까 너무 풍부하고 멋있는 것 같아요. 다들 박수! 자, 그럼 정현이조. 오, 이 노래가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했는데 이거 되게 하트 모양도 그려주고 다양한 표-, 풍부한 표현을 해줘서 너무 아름다웠던 것 같아요. 다들 박수 쳐줄까요? 스타 모두에게. 자, 그래서 우리 마무리 형성평가까지 하고 수업을 마무리 해볼게요. 아까 학습 목표에서 우리 오늘 뭐 한다 했죠? 왈츠의 특징 세 가지를 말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다들 기억해볼까요? 먼저 첫 번째, 왈츠는 응응응 계통의 춤곡이다. 이게 무엇일까요? 혁진이 얘기해볼까요? 맞아요. 왈츠는 삼박자 계통의 춤곡이에요. 아주 잘 기억하고 있네요. 그럼 이 번, 왈츠는 오스트리아와 응응에서 발생했다. 정현이 한번 말해볼까요? 맞아요. 독일에서 발생했어요. 이제 진짜 마지막. 이건 좀 어렵다. 왈츠는 응응라는 단어로부터 파생되었다. 이거 진짜 어려워. 다인이가 얘기해볼까요? 맞아요, 맞아요. 왈츠는 돌다. 역시 고디방 이등생 다인이. 너무너무 잘해줬어요. 박수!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이제 사분음표 격파했으니까 팔분음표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너무 고생했고 이 교시 수업도 잘 들으세요. 안녕!